이거밖에 못해요? Make it louder, make it louder, make it louder. 둘이야 둘 우리가 나타났을 때죠. 보스터처럼 이 자리를 빛낼 때 baby sing. 남자들은 무관심하다가도 많은 생각 내 어깨에 손을 손도 빛나 동해도 기장이 다 풀려 모두가 다 불며친 무기력증 그 공기 속에 널 품은 성기 물 한 번 시원하게 뿌려지면 현실의 무거운 갑옷을 벗지 클럽 안에 아가들부터 길거리 위 악마들까지 발등이 불똥 떨어지듯 날뛰는 모습이 아름답지.
시간 됐어 다 모여 종을 울려 땡땡땡 오늘 하루 땡땡땡 시간 됐어 다 모여 종을 울려 땡땡땡 오늘 하루 땡땡땡 목이 터져 쉴 때까지
더 뛰어! 더 뛰어! 더!
똑같이 Make it louder, make it louder, make it louder. Throw your elbows up, throw your elbows up, throw your elbows up, throw your hands up. 목이 터져 쉴 때까지 큰일이라도 난 것 같이 Make it louder, make it louder, make it louder.
자, make some motherfucking noise! 큰 소리, 소리. 더 크게, 더 크게. 안녕하세요. AOMG 2부가 시작됐습니다. 1부가 한 2시간 반 정도 했거든요. 거의 3시간 가까이 했어요, 1부를. 자, 여러분, 2부라고 해서 3시간이 남은 게 아니라 한 13분 정도 남았는데 3시간 같은 13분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?
아, 싫어요.
씨.
그러면 우리 그냥 나갈까요? 자,
Peace. 그냥 나갈까 힘든데?
일단 제 말 잘 들어요, 여러분.
힘들어? 제 뒷줄부터 나가지.
내 말. 아, 이 새끼 진짜. 그냥 말아?
왜 간다며?
조용히, 조용히 얘기해, 얘기해.
간다며!
얘기해.
가세요.
자, 아무튼 간에 여러분 어때요?
얘기했어요.
재밌었어요? 이거 AOMG 다음에 또 하면 올 거예요. 그럼 다음엔 더 큰 데서 할 거예요. 알겠죠, 여러분? 좋아요. 딱 좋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뭐 선물을 주고 싶은데 그냥 좀 더 노래를 열심히 하는 걸로 할게요. 알겠죠? 그리고 자주 이런 무대를 갖는 걸로 약속할게요. 알겠죠, 여러분? 재범아, 노래 한 곡 하자. Let's go.
오빠, 우리 중.